아, 보니까 이제 멀리 안 찾아도 되겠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내주제의 브레인 같은.
어이구, 아닙니다. 이거 머리 탔는데 이제 어떡할 거냐. 다 잘라내야겠다.
저는 이 정도까지 버틴 게 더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거를 손질을 했다는 게. 어디 가서 이렇게 내주제 PD 이거 담당하신다고 그러시면 안 되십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네.
손님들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실 때도 있잖아요. 이건 뭐 하시는 거예요?
나연 씨한테 영상 편지 하나 할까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내주제의 박내주입니다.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뭐 스타일 고민이라든가 이제 머리를 어떻게 좀 이렇게 감당이 안 되실 때 많은 사연들을 받아갖고 제가 또 도움을 드리고 그랬는데, 아, 보니까 이제 멀리 안 찾아도 되겠더라고요. 또 같이 일하시는 저희 스태프분 중에 한 분이 머리가 저 깜짝 놀랐어요. 오늘 머리만 감고 오셨다는데 머리를 다 탄 머리여가지고 머리가 탄 줄 알아가지고 상담이 필요하시겠더라고요, 저희 내주제에서. 그래서 오늘 모델로 모셔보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내주제에 하고 있는 유아연 PD라고 합니다.
네. 내주제에서 지금 무슨 일을 담당하고 계시죠?
뭐 사연자분들한테 이제 메일이 오면 원장님이 다 보기가 힘드시니까 사연을 일단 추리고 전화 인터뷰로 해서 이제 간략하게 뭐 어떤 일이었었는지 어떻게 망했는지.
어떻게 보면 내주제의 브레인 같은, 아, 그죠?
어이구, 아닙니다.
내주제의 브레인 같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야, 편집 어떻게 하는 거냐고.
네, 편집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그리고 뭐 그냥 저도 막 해요. 그냥 편집 알아서 하겠지. 뭐 하셨어요? 어때요?
탈모편에 나왔던 그 고데기처럼 나이아가라로 하는 뿌리펌을 했어요.
네.
동네 미용실에서.
네.
다른 미용실 가서 이제 머리를 자르려고 갔는데 이거 머리 탔는데 이제 어떡할 거냐, 다 잘라내야겠다, 어떡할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자체가 지금 솔직히 말하면 지글지글대요. 약간 지푸라기 같아요. 근데 이거는 탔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지글지글하게 잡은 거예요.
제가 그래도 그 내주제를 하면서 그래도 짬바가 좀 생긴 거예요.
네.
그래서 원장님이 고데기 하는 법, 뿌리 볼륨 살리는 법 하면서 이제 티 안 나게 막 숨기고 다녔던 거예요.
저는 이 정도까지 버틴 게 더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거를 손질을 했다는 게. 머리가 지금 완전 지푸라기여가지고, 그리고 어디 가서 이렇게 내주제 PD 이거 담당하신다고 그러시면 안 되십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네.
근데 지금 머리가 보면은 딱 층이 되게 많이 나 있어요. 머리 자체가 끝이 지저분하게 날리시는 분들은 층을 내게 되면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아,
머리가 지금 이렇게 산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도록이면 레이어 컷을 비추한다 이런 거예요. 무작정 층을 내지 말라 이런 게 아니라 본인 두상하고 모질에 맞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화면피디님은 약간 광대도 그렇고 약간 둥근 편이시고, 약간 이런 데를 이렇게 좀 잡아줄 수 있는 정도의 층이 이제 들어가면서 머리도 조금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네. 저는 그래서 원장님이 이게 괜찮다 해주신다고 하셔서 그러면은 다 잘라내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이거 자르면 너무 짧아져요. 크리닉 매직이나 뭐 복구 매직 이런 식으로 잡기만 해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제가 볼 때 화면 PD님도 여기 위에가 좀 죽는 게 좀 많이 컴플렉스인 것 같아요.
맞아요.
요거를 좀 같이 좀 보완을 하면서, 솔직히 제일 좋은 거는 뿌염도 많이 자라나왔죠.
<laughs> 맞아요.
같이 하면 다 좋기는 한데, 근데 이게 또 우선 벌써부터 봐요. 막 다 지푸라기여가지고 지금 <laughs> 너무 심하게 나오는데 오늘 좀 큰 공사가 되겠네요.
지금은 우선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 크리닉 제품을 좀 도포를 하고, 이런 부분 자체가 지금 보기에는 타 보이지만 탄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형태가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약으로 저희가 다 펴드릴 거예요.
저같이 이렇게 했던 사람이 있나요?
많아요. 네. 그러니까 다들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약은 약사에게, 머리는 미용사에게.
내주쌤에게?
<laughs> 네, 파마 약을 먼저 결을 한번 잡아놓고 이제 헹구고 나서 프레스 작업을 들어갈 거예요.
<laughs>
기계로.
쉽게 말해서 볼륨 매직 하신 거죠.
볼륨 매직 하신다는 거예요. 알았다.
근데 저는 탄 부분에만 바를 줄 알았는데 전체적으로 바르시네요?
결 자체를 다 맞춰야 돼요. 이거를. 알잖아요, 우리. 대충 안 해주잖아요.
맞습니다. 보여주기식은 또 안 하니까.
보여주기 시간 또 안 하잖아요, 우리는.
근데 진짜로 그렇게 펌을 해요.
나는 그렇게 하는 거 옛날에라 그랬지 지금은 그렇게 안 하는데.
제가 옛날에 로트?
그래, 로트로 꽈가지고.
로트? 네, 로트로 하는 거를 해봤어요.
네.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동네 미용실에 클리닉 하러 갔는데 미용사 언니가 뿌리펌이 있다, 한번 해보지 않겠냐라고 해서 저는 해봤으니까 당연히 좋다고 했는데 다르게 하더라고요. 나이아가라로.
아, 그거를 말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했다고.
미친놈이다.
그냥 뿌리펌이라고만.
네, 그냥 뭐 뿌리펌이다. 그래서 그 언니가 얘기를 한 게 이게 자라면 부시시할 거다.
부시하네요. 부시하네요.
네,
거짓말은 안 했네요. 부시하잖아요.
다른 미용실에 가니까 엄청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거 어떡하려고 그러냐, 왜 그렇게 사람이 가만히 있냐, 뭐 가서 따져라, 뭐 클리닉을 공짜로 해달라고 해라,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뭐 이미 한 걸 뭐 어떡하겠어요. 그리고 좀 많이 지나기도 했고
근데 저는 이제 헤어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그분이 꼭 잘했다 잘못했다 이런 거를 떠나서 고객님의 니즈를 찾아주고, 우선 첫 번째는 카운셀링도 그렇고 두 번째는 진단을 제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평상시에 손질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이거를 나중에 사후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카운셀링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들을 이제 원장님 선에서 해주시지만 손님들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실 때도 있잖아요.
많죠.
그럴 땐 어떻게 하세요?
저라고 뭐 언제 뭐 다 모든 분들의 니즈를 100% 만족할 수는 없으니까 뭐 그냥 이렇게 마음에 안 드시는 경우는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라고 와서
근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 머리 마음에 안 들어요 라고 말하기가.
서로 이렇게 예의가 좋게 가면은 그런 거에 대해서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컴플레인은 많이 없지 않나, 그치?
네. 저도 머리 다른 데서 자르는데 마음에 안 들으면, 아, 저는 그냥 돈 내고 자르는 게 마음이 편해서 제 마음에.
왜 다른 데서 자르세요?
그래도
나한테 줘. 내가 잘라줄게.
네, 저는 감사합니다.
손님 대우 다 해줄게. 아, 해줄게.
아, 진짜 손님 대우 해주실 거예요?
손님 대우 해줄게.
그럼 제가 쉬는 날 나와서 자를게요. 근데 휴문날 예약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와, 한번 손님 대우 제대로 해줄게.
물 뿌리는 것도
<laughs> 야, 이 김상이다 그러고 그냥.
<laughs> 소금 뿌리고 막.
어때요? 아까보다는 없어졌죠?
네.
레이어가 좀 많이 나 있긴 하세요. 그리고 지금 막 끝에 엉키는 거 느낌 나시죠?
네.
좀 라인을 다시 좀 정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장님은 맨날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카메라 바깥에 있던 사람이 이제 카메라 안에 들어와서 너무 어색하다.
알겠죠?
예.
저도 어떻게 보면 이거 한 지가 거의 한 4개월이 됐잖아요.
네.
와, 아직도 어색해요.
가족분들은 뭘 하세요?
그냥 말 잘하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솔직히 진짜 주변에서는 다 그래요. 아, 화연 PD님이 편집을 잘해줘서 그렇다고.
그래도 원장님이 워낙 뭐 말씀 잘하시니까.
훈훈하네요.
<laughs>
훈훈하네요, 우리. 이런 10만 가지.
광대가 저는 되게 콤플렉스거든요. 별명이 막 친구들 사이에서 막 어릿광대 막 이러고 막 <laughs> 이래가지고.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그냥 요즘 많이 하는 뭐 사이드 뱅이라든가 이렇게만 좀 하셔도 훨씬 더 나으실 것 같아요. 광대를 커버하는 정도의. 어때요? 좀 깔끔해진 것 같으세요?
네.
이제 끝에 프레스 작업을 다 해서 다 피고 그런 다음에 이제 뿌리펌을 위를 살짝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연예인들은 항상 볼륨이 잘 살아있잖아요.
네. 네.
볼륨 펌을 하는 건가요?
아니요. 근데 연예인분들은 파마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번에 염색을 하거나 그랬을 때 손상이 너무 많이 가가지고 어떻게 보면 스타일링으로 하는 경우가 더 많죠. 오히려 볼륨이 더 많으면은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이번에도 그 소유 씨가 볼륨을 많이 죽이셨더라고요. 5대5를 했는데 그게 너무 찰떡이어가지고.
네. 제가 볼 땐 PD님은 볼륨이 너무 없게 되잖아요. 그러면 정말 안 돼요. <laughs> 머리도 얇고, 그리고 이건 좀 얘기하기 그렇지만 두상이 작으신 분들이 확실히 얼굴이 작은 연예인분들이 두상을 딱 하죠. 청학동됩니다, 잘못하면.
맞아요. 일반인은 볼륨이 있어야.
그렇죠.
네.
더 집어넣어 끝에. 뭐 하미나 철봐. 섹션 대충 뜨지 마. 뭐 초벌 잡지 바로 잡아서 끝에 댔을 때 5cm 전에 90도로 꺾고 빠질 때 180도. 알았지?
이렇게 각도까지 하시는지 몰랐어요.
그냥 피고 쉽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럼 제 머리는 클리닉이 소용없던 머리네요.
이렇게 돼 있는 머리에도 아무리 크링을 해도 원래 머리로 돌아가지는 머릿결 좋아지진 않아요.
이제 뿌리펌 비덴붓에서는 이렇게 다 로드로 하는 거예요?
뿌리펌을 들어가실 거예요. 이게 뿌리펌 같은 경우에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모질에 따라서 다 틀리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본인 머리가 곱슬이고 그러면은 이걸로 해서는 볼륨이 안 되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기계로 들어가고, 화연 PD님 같은 경우에는 머리 자체가 얇고 그래가지고 기계로 저희가 볼륨을 듣게 되면 볼륨이 안 들어요.
사연자분들이 다 얼굴에 이렇게 웃으면서 가시잖아요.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머리 하셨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우리 30만 원 벌어 가시는.
근데 <laughs> 뭐 그것뿐만 아니라 진짜 여기도 이렇게 펴질지 정말 생각도 못했고 평생 고민이었던 뿌리도 볼륨이 생기고 있고 이렇게 하면 한 한 달 정도는 뿌리 볼륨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을까요?
뿌리는 그 정도 되고 이제 끝에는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
PD님 닮은 것 생각났어.
뭐요?
토마스.
맞아, 별명 중에 있었어요.
들어보셨죠?
토마스 호빵맨. <laughs>
됐습니다. 이제 10분 있다가 중화 들어가 드릴게요. 머릿결 한번 만져보세요.
오.
진짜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네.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면은 걸렸어야 <laughs> 됐었는데.
위에 볼륨도 이렇게 살짝 볼륨도 이렇게 좀 잡아드렸고, 볼륨 해주고 이렇게 끝에 너무 뻗치지 않게 그냥 끝에 자연스럽게만 좀 해드렸어요. 괜찮으세요?
네. 저는 미용실 갈 때 항상 한 번에 갔을 때 다 해결하고 싶은 거예요.
아무래도 머릿결이 많이 상해서 그렇긴 한데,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시간을 좀 짧게 봐요. 모발 자체가 이 큐티클이 다 열려있는 상태, 우리 막 사우나 갔다 온 것처럼 모공 자체 열려있는 거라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잘못 이게 하게 되면 색깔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밝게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시간도 짧게 봐야 되고 정확한 약이 좀 들어가야 되죠. 그렇게 되면은 조금 따로 하라고 많이 추천을 드려요.
근데 그건 좀 좋았어요. 그 뭐지? 시상식 출장 갔는데 연예인들이 주차장에 차 세워놓으면 저희가 창문 열고 이제 수정을 막 봐줬는데 나중에 그 트와이스 스텝이 얘기해줬는데 나연 씨가 저 지나가는 거 보더니
아, 나 들었어.
저분 비덴부 백현 아니냐고.
비대면
그거 되게 좀 뿌듯하더라고요.
이제 모두가 다 아네요. 비덴붓 백현.
제가 너무 그 이름에 누를 끼치는 것 같아서.
토마스보단 낫잖아요. 나연 씨한테 영상 편지 하나 할까요?
아니요.
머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 화면 보고.
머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나는 근데 진짜 우리끼리 얘기로 얘는 이제 많이 이제 사람들이 알아본단 말이에요. 만약에 내가 너라면은 인스타를 진짜 열심히 할 것 같아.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라방도 하던데요?
뭘 열심히 해? 너 진짜? 미쳤냐?
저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오.
야, 너 미쳤냐?
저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취하신 것 같긴 하던데.
아니 근데
맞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다 끝났네요.
진짜 오래 걸렸네요.
앉아보세요.
오.
어때요? 괜찮으세요?
네.
딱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아까는 색깔이 밝다는 느낌이 아니라 색깔이 좀 빠졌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색깔도 좀 더 차분하게 초콜릿 브라운? 우리가 쉽게 말하는 그런 정도로 붉은기 없이 좀 더 잡아 넣어드렸어요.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위에 볼륨도 좀 제가 잡아드렸고,
아, 머릿결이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하니까 또 약간 이지아 닮은 것 같기도 한데요.
서비스직이 너무 천직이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가?
이지아 닮으셨는데요?
아, 진짜.
오늘은 저희가 저에게 가까이에 계신 분이 또 헤어 고민이 있었고 또 이렇게 제가 또 머리도 펴드리고 이게 또 이미지 변신을 해드렸는데, 저희 내주제에 구독자분들께서도 언제든지 고민거리 있으시면 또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번에 더 좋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주제에 박내주,
하민.
유하연이었습니다. <laughs>
내주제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